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대부분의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고민인 장래 희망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꿈이 없습니다. 특출나게 잘하는 것도 없고 특별히 좋아하는 것, 하고 싶은 일도 없습니다. 공부로 직업을 정하기엔 그다지 성적이 좋지도 않고 항상 주변에서 꿈을 물어봐도 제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습니다. 남들은 다 있는 꿈, 저는 없다는 게 답답했습니다. 길을 잃었다는 생각도 들고 공부를 해야 할 필요성도 느끼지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을 아무 쓸모없는 돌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제 꿈에 대해 곰곰이 생각하다가 꼭 꿈이 직업이 될 필요는 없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턴 직업으로 삼기에 잘하는 일이 아닌 소소하지만 내가 잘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기에 좋아하는 일이 아닌 평소에 정말 좋아하는 일을 고민해 봤습니다. 잘하는 게 없을 줄 알았던 저는 큰 충격도 잘 견딜 수 있는 돌처럼 큰일이 닥쳤을 때 침착함을 유지할 수 있는 충격에 강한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하고 싶은 게 없을 줄 알았던 저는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될 수 있는 돌처럼 여러 가지 일들을 골고루 시도하고 즐길 줄 아는 사람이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물론 언젠가는 정말 진지하게 직업을 고민하고 결정하여 나아가야 한다는 걸 잘 압니다. 하지만 어딘가에는 그 돌멩이가 필요한 곳이 있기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친구들이 꿈 미래에 대해 스트레스 받는 것을 너무 잘 압니다. 급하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돌 또한 그렇듯 맞지 않는 곳에 억지로 끼워 놓으면 오히려 깨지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울리는 곳에서 잘 가공되고 빚어질 수 있게 천천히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그 생각을 멈추지만 맙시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잖아요. 생각을 마친 지금도 제 꿈은 여전히 돌멩이입니다. 돌멩이가 깨지고 갈리면 예쁜 보석이 되듯이 저도 구르고 부딪혀 제 안에 보석이 나올 수 있도록 열심히 꿈꾸고 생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